나오셨습니까?
네.
형님.
음, 다들 모였나? 아, 이거 가을이 되니까 이 피부가 푸석푸석해지는 게 말이야. 이 탄력이 없어져.
형님, 그럴 때일수록 좀 마사지를 해줘야 됩니다.
걱정이야. 그래.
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.
음. 어, 이거 뭐 탄력은 생겼는데 얼굴에서 발냄새가 나. 음, 씁쓸하구만.
네, 형님.
아, 그나저나 우리 조직 중에 가장 엘리트 상무 이사직을 맡고 있는 유상무 상무.
네, 형님.
자네 어제 그 소녀시대 티파니 만났다면서?
네, 아주 친합니다.
음,
근데 그 티파니 만날 때 모델이죠? 이파니도 나왔습니다.
음, 티파니 이파니 만났구만.
네, 형님. 근데 그 티파니가 티를 한 장 들고 있자 이파니가 티파니한테 그 티 파니 안 파니? 라고 물어보자 티파니가 이파니에게 이 티 판다라고 했습니다.
어, 티파니 이파니 만나서 이파니가 티파니한테 이 티파니 안 파니라 물어봤더니 티파니가 이 티 판다라고 했구만. 뭘, 뭘, 어.
아직 많이 남았습니다. 근데 형님, 그 티파니가 그 티 판다고 하자 이파니가 티파니한테 그럼 그 티 스파니니 스파니 아니니? 라고 하자 티파니가 이 티 스파니다 라고 이파니한테 얘기했습니다.
음. 티파니 이파니 만나서 이파니가 티파니한테 이 티파니 안 파니라고 물어봤더니 티파니가 이 티 판다라고 했고, 이파니가 티파니한테 이 티 스파니 스파니 아니니라고 물어봤더니 티파니가 이 티 스파니라고 얘기했구만. 아,
근데 그 이파니가 갑자기 마음에 안 들었는지 다른 얘기를 꺼냈습니다. 갑자기 이파니가 티파니한테 오늘 날씨 습하니 안 습하니? 라고 물어봤습니다.
티파니 이파니 만나서 이파니가 티파니한테 이 티파니 안 파니라고 물어봤더니 티파니가 판다고 하자 이파니가 스파니, 아유. 티파니 이파니 만나서 이파니가 티파니한테 이 티파니 안 파니라고 물어봤더니 티파니가 판다고 하고, 이파니가 티파니한테 이 티 스파니 스파니 아니라고 물어봤더니 티파니가 스파니라고 하자 이파니가 티파니한테 뜬금없이 오늘 날씨 스파니 안 스파니라고 물어봤구만. 그나저나 우리 조직 중에 가장 빠른 쌍둥이,
네, 형님.
불렀습니까 형님?
정말 빠른 쌍둥이.
감사합니다, 형님.
고맙습니다 형님.
너 오늘 웬일이야?
느린 거로는 다 해먹었습니다 형님.
그래, 뭐 늦게나마 네가 본 모습 찾아서 형이 참 기분이 좋다며, 어?
아, 아, 때리지 마십시오. 아픕니다, 형님.
네가 왜 그래?
쌍둥이랑 똑같이 느낍니다, 형님.
이게 무슨 소리야? 어? 얘네들 봐라.
<laughs> 하하, 이거 재밌구만. 그래, 그건 그렇고 형이 오늘 그 아침을 못 먹었어. 배가 고프니까 그 상호 너는 가서 핫도그 하나 사오고 상민은 시원한 콜라 한 잔 줘봐.
알겠습니다, 형님.
알겠습니다, 형님.
음.
여기 있습니다, 형님.
어, 벌써 사왔어.
네, 형님.
뭐야? 핫도그 사오랬잖아. 어? 이건 핫바 아니야? 다시 사와.
알겠습니다, 형님.
넌 뭐야, 콜라 안 주고?
알겠습니다, 형님.
여기 있습니다, 형님.
야, 핫도그에 케첩을 듬뿍 발라와야지. 어? 다시 와.
죄송합니다, 형님.
이 뭐하는 짓이야? 이거 정말 씁쓸하구만. 아, 그래, 그나저나 뭉치 어디 갔어?
형님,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
뭐야?
뭉치가 십사 주째 형님의 목숨을 노리고 있습니다.
뭐야, 십사 주째? 다음 주면 십오 주째인데! 뭉치, 너 이 자식 지금 뭐하는 거야?
Round girl. Round girl. 좋아?
너 같으면 좋겠니?
별꼴이야, 이씨.
에이구.
형님, 오랜만에 저희 조직들끼리 단합대회도 할 겸 이 부침개 부쳐먹는 거 어떻습니까?
음. 아, 그래, 부침개 좋지. 어.
그래서 제가 각종 재료들을 준비를 했습니다.
그래, 잘했어.
네, 저희 그 밀가루랑
오씨야.
음.
그리고 파전이니까 파랑 그리고 물이랑 뭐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자, 아닙니다 형님.
왠지 좀 불안해 보이는 재료들인데.
네, 전화기 줘봐.
내 전화야. 전화기 줘봐. 여보세요. 뭐야 이 자식아! 뭐야 이 자식아! 이런 기분이었구만! 그래. 뭐라고? 드디어 기회가 왔다고. 그럼 그동안 당한 만큼 다 보여주면 될 거야! 근데 적군파에 이 인자가 일 인자가 됐어. 그럼 일 인자 자리에 앉혀줘야지. 어?
형님 좀 괜찮... 아,
일 인자 자리에 앉혀줘!
다음 주부터 후회하실 겁니다.
앉아! 그리고 그쪽 날씨가 어때? 뭐 비가 오고 있다고. 비가 쭉쭉 오고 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. 소나기가 그래, 소나기가. 그리고 주위에 뭐 있어? 있는 거 다 동원해. 가리지 말고 그냥 던지란 말이야. 던지라고. 마구마구 던지라고. 그래, 이제 슬슬 마무리 줘야지.
이런 기분이었군요.
확실하게, 확실하게 들어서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, 여보세요?
전화기 줘봐! 전화기 갖고 와! 뭐야, 무슨 일이야? 왜 이제 전화해? 아! 뭐? 그럼 임마 당한 만큼 다 돌려주면 될 거 아니야? 그냥 이어서 돌려주란 말이야! 알았어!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깨끗하게 털!
이거 정말 씁쓸하구만.